10월 22일 맥체인 짧은 묵상입니다. 오늘 말씀 열왕기하 3장, 데살로니가 후서 3장, 다니엘 7장, 시편 114편, 115편입니다. 오늘은 복음을 위한 중보라는 제목으로 짧은 묵상을 나누겠습니다. 바울은 교회를 향하여 기도를 부탁합니다. 1절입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먼저 그들이 전하는 복음이 주의 말씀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기 위하여 기도를 부탁합니다. 우리 믿는 자들이 꼭 해야 하는 기도가 있습니다. 내 가족에게, 이웃에게, 한국교회가 저 북녘에도 그리고 열방 곳곳에 주의 말씀이 전파되어서 주의 복음이 영광스럽게 되는 일을 위한 기도입니다. 실상 우리는 이를 위해 먼저 부르심을 받은 것이고, 이 일을 위해 힘쓰고 애쓰고 혹은 기도할 때에 비로소 우리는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칭찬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이 일을 위해 선교사님들이 사역을 이어가시는 것이고, 동시에 탄자니아로 떠난 김신일 선교사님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죠. 늘상 하는 이야기지만 나 하나 구원하시려고 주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이 아닙니다. 나를 통해 더 많은 이들이 복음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하나님은 바라십니다. 두 번째 기도는 이것입니다. 2절, 또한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지시옵소서 하라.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이 기도를 두 가지로 나눠 살펴보면, 먼저는 우리 모두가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로 인해 해를 당하지 않아야 합니다. 악한 사탄 마귀가 우리 믿는 자들을 위협하지 못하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이 기도는 오지에서 선교하시는 선교사님들 뿐만 아니라 일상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를 위한 기도입니다. 또 한 가지 살필 것은 모두가 악한 것들로부터 해를 받지 않기 위한 기도를 부탁하면서 이어지는 말에 우리가 집중해야 하는데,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이 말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우선적으로는 기도를 부탁하는 바울 일행의 믿음을 위한 것일 것입니다. 하지만 한 걸음 더 나아가자면 누가 믿음의 사람입니까? 누가 믿음을 지키며 삽니까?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특별히 자기 자신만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타인을 위해, 하나님 나라를 위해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이죠. 결국 바울은 기도를 부탁하고 있지만 실상은 이것이 우리의 믿음을 지키는 일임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위해 기도할 때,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 기도할 때 결국 내 믿음을 지키는 것이지요. 믿음으로 살기 원하십니까? 기도할 수 있기 바랍니다. 또한 이 기도들은 단순 오늘의 기도만으로 그칠 것이 아니라 우리 매일의 기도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가장 우선적인 기도가 되어야 합니다. 시편 115편의 고백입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우심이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험난한 인생길 홀로 외롭게 싸우지 마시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으로 인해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의 복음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기를 위해 기도하고 모든 악한 것들로부터 지켜달라고 기도하는 복된 그나라교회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